밤마다 다리에 벌레가 기어가는 것 같아 잠 못 드시나요? 이걸 단순한 기분 탓이라고 생각하고 방치하면 당신의 뇌가 망가질 수 있습니다. 오늘 당장 확인해야 할 하지불안증후군의 진실과 해결법을 알려드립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건강한 사랑입니다. 첫 번째, 다리를 가만히 두면 불쾌한 통증이나 저림이 느껴지는지 확인하세요. 이 증상은 특히 밤에 심해지며 움직이면 일시적으로 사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철분 부족이 원인일 수 있습니다. 우리 몸에 철분이 부족하면 도파민 생성이 원활하지 않아 신경 전달에 문제가 생깁니다. 세 번째, 자기 전 가벼운 스트레칭과 족욕을 생활화하세요. 혈액순환을 돕는 것만으로도 증상을 크게 완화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카페인과 술을 반드시 멀리해야 합니다. 이 두 가지는 신경계를 자극해 증상을 악화시키는 주범입니다. 지금 바로 이 방법을 실천해서 오늘 밤은 꼭 숙면하시길 바랍니다.